롯데정밀화학. 네, 롯데정밀화학 한번 진단해 볼게요. 자, 롯데정밀화학 지금 차트를 보고 계시는데요. 지난 7월, 8월 계속 횡보하던 주가가 9월 달에 상당히 좀 좋은 흐름이었죠. 9월 하순경에 약간 좀 눌리게 됐지만 10월 들어서도 다시 반등을 좀 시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3개월 동안 증권사에서 제시하고 있는 향후 1년 목표 주가 평균값을 보니까 57,800원 제시하고 있고요. 상승 여력을 24.36% 정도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애널리스트 탐방 리포트 살펴보겠습니다. 자, 최근에 보니까 목표가 한 6만원 제시한 증권사가 여러 증권사가 있죠. 9월달, 10월달 거의 6만원입니다. 그쵸? 8월달에 보니까 한 57,000원 DB증권에서 제시하게 됐었는데요. 최근에 거의 한 6만원 정도 제시하고 있네요. DB증권도 이제 6만원으로 목표 주가를 상향했죠. 자, 그래서 최근에 롯데정밀화학 리포트 제목만 보셔도 ECH 강세로 하반기 실적 강세, ECH 강세 시황 지속, 이런 이야기들, 특히 ECH 관련된 이야기들 많죠. 그래서 뭔가 좀 ECH로 인해서 상당히 이런 좀 실적도 좋아지고 상당히 좀 좋은 그 모멘텀이 좀 기대되는데요. 자, 그럼 가장 최근에 나온 요 리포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두 줄 요약 한번 살펴볼게요. ECH 강세와 정기보수 종료로 하반기 실적 개선세 이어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ECH라는 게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 ECH, 그래서 롯데정밀화학이 뭘 하는 회사냐면은 ECH는 바로 에폭시의 원료입니다. ECH는 에피클로로히드린의 약자입니다. 네, 에피클로로히드린. 이렇게 말하니까 좀 길죠. 그래서 보통 줄여서 ECH라고도 많이 하는데요. 이 에폭시의 원료인 ECH와 친환경 셀룰로즈 소재를 주력으로 하는 고부가 정밀화학 전문 기업입니다. 그래서 ECH는 에피클로로 히드린의 약자인데요. 이 롯데정밀화학의 주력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주로 에폭시 소재나 에폭시 수지나 글리세린, 합성수지 등의 원료로 이제 사용이 되고요. 최근에 글로벌 공급이 상당히 좀 타이트합니다. 반면에 수요는 에폭시 수지나 최근에 또 이제 반도체용 소재 쪽에도 이 ECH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풍력 블레이드용 또 접착제가 또 ECH로 만듭니다.
자, 그래서 이런 수요가 계속 증가하죠. 네, 증가하다 보니까 가격이 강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네, ECH 최근에 공급은 타이트하고 수요는 계속 늘고 그렇다 보니까 네, 상당히 좀 강세, 네, 가격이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 자, 그리고 네, 정기 보수가 종료되면서 하반기 실적 개선세가 이어질 거다. 자, 그래서 네, 뭐 제품 단가, ECH 제품 단가가 강세를 보이고, 그리고 네, 공장 보수가 끝나서 가동률이 이제 높아지겠죠. 그래서 하반기 실적이 개선되고 이 추세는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2026년까지 ECH 호조 전망. 그렇죠. 이제 내년까지도 네, ECH 업황은 계속 좀 좋아질 거다가 계속 좋은 흐름이 예상된다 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익 상향과 multiple 개선 여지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도 좋아지고 충분히 네, 또 value도 좀 더 네, 좀 좋아질 거다. 이렇게 좀 보고 있죠. 자, 그래서 네, ECH 뭐 이 리포트 말고도 다른 리포트에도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키워드는 바로 ECH였습니다. 그만큼 요 업황이 상당히 좀 좋기 때문에 롯데정밀화학의 실적에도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3분기 실적 프리뷰를 보니까 자, 영업이익 250억 원. 그래서 컨센서스 영업이익 237억 원입니다. 거의 뭐 부합한다고 좀 보고 있고요. 3분기 실적이 이렇게 예상에 부합하는 이유도 ECH의 판가 상승, 그리고 전분기 정기보수 종료 효과가 실적 개선을 주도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정기 보수가 끝나서 이제 공장 가동률이 좀 더 높아지겠죠. 그래서 네, 상당히 좀 실적에는 긍정 영향을 미치고 있고, 그린 소재 중에 산업용 수요는 근데 부진하다. 하지만 이런 ECH가 주도하는 이런 업황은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4분기 전망과 하반기 흐름 나있죠. 4분기는 영업이익 한 306억 원 정도 전망하고 있고요. 3분기보다는 한 22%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로는 한 150%나 증가할 걸로 보고 있네요. 그래서 실적 개선세는 계속 이어지고 있고 상당히 좀 좋은 흐름 계속 네, 좀 기대됩니다.
자, 부분별로 보면 뭐 케미칼은 ECH 중심으로, 그렇죠. 매출과 이익 회복이 두드러지고 있다 라고 보고 있죠. 근데 뭐 그린 소재 쪽은 조금 약세인데 ECH 워낙 네, 뭐 이제 주력 제품이죠. 롯데정밀화학의 가장 주력이 ECH인데 이게 상당히 잘 나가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연간 실적도 살펴보니까 2025년 예상 영업이익 831억 원입니다. 지금 상향하고 있죠. 그래서 뭐 실적도 좀 상향하고 있고 내년 영업이익은 1276억 원. 또 이것도 이제 상향했다고 적혔죠. 그래서 원래 831억 원에서 내년에 1276억 원으로 거의 뭐 400억 원 이상 크게 증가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래 예상 실적 기준 PER은 12.16배, 내년 실적 기준은 8.76배다. 그래서 valuation은 여전히 좀 매력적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PBR도 0.48배니까 상당히 좀 저평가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중기 모멘텀을 보니까 EUDR 시행 영향 등으로 2026년에도 ECH 강세 국면 지속 전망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EUDR이 뭐냐면은 그 EU, 유럽연합이 이 산림 훼손과 이 탄소 배출을 막기 위해서 이 수입 제품의 원재료가 산림 파괴 없이 생산했는지를 의무적으로 입증하도록 하는 이런 규제입니다. 그래서 네, EUDR 뭐 시행 영향으로 ECH 강세 국면이 지속된다. 뭐 요 이야기는 환경 규제로 인해서 ECH 공급이 더 타이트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공급은 줄고 수요는 계속 늘죠. 네, 그렇기 때문에 강세 국면이 지속되는 그런 흐름이 기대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상세 보기를 통해 리포트 원문 쭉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그래서 리포트 원문에 보면 우리가 앞에서 봤던 내용들이 쭉 나와 있죠. 쭉 나와 있고요. 관련된 표나 그래프들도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롯데정밀화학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은 미래가이드 앱을 통해 리포트 원문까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